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영난을 겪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이 대규모 자금 지원을 받게 되면서 경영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더불어 선박 제조 현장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정성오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수 운반 차량이 경보음을 울리며 거대한 선박 블록을 옮깁니다. 제조 공장에서는 불꽃을 뿜으며 용접 작업이 한창입니다. 임금 지급과 대금 결제 압박을 받아오던 대우조선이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채권단이 4조 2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대우조선은 올해 부족한 경영 자금만 1조 8천억 원에 이르렀지만 이번 지원으로 일단 급한 불을 끌 수 있게 됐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뛰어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선박 수주 세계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어 이른 시일 안에 경영 정상화가 가능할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주가 돼 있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순간적으로 해양의 어려운 점만 극복이 된다 하면 저희 회사는 충분하게 발전하다 보면.
또한 인력 축소와 임금 동결 같은 고통 분담과 강도 높은 자구 노력을 통해 회사 회생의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